그러니까 사실상의 이 내란과 관련된 수사에서 영장 발부를 지금 조희대 사법부 체제하에서 틀어지고 수사를 방해하는 거 아니냐.
예.
조금 더 이걸 확대시키면 내년 이월에 조희대 체제에서도 인사를 하잖아요. 고등부장들 다 바꾸죠. 그럼 바꾸면 그때는 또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그럼 재판을 재개하는 그 도발을 하지 않냐. 이건 제 주장이 아니라 서울고등법원장이 지난 국감장에 나와가지고 본인 스스로 이론적으로 불가능하지 않다, 현실적으로도 가능하다 이 얘기를 스스로 했거든요.
다음 순서는 분명히 이재명으로 갑니다.
그러니까 지금 국민들의 불안감은 커지는 거고, 이 불안감은 그냥 하늘에서 떨어진 게 아니라 내란이라는 것도 그때 내란 일으킬 때도 얘기하면 음모론이다, 뭐 한동훈 대표 같은 경우는 그 내란 주장하는 사람들 국기문란이다 <laughs> 이런 얘기까지 했는데 실제로 내란 일으켰잖아요.
예.
근데 그때 당시에 음모론이라고 주장하고 국기문란이라고 했던 사람들은 아무 책임 안 집니다.
음.
근데 그런 일은 벌어지거든요. 그러니까 이거를 어떻게 그럼 우리가 대처할 것이냐.
예.
내란 특별재판부도 저는 하자는 입장인데 하더라도 위헌성은 최소화해서 하는 게 맞죠. 아니 왜 굳이 위험성을 달고 삽니까? 최대한 안전하게 하는 게 맞잖아요. 그리고 내란 재판부에 대한 위헌성을 지적하려면 먼저 조희대와 지귀연이 범한 위헌적 위법적인 행태에 대해서 우리가 그럼 어떻게 책임을 물을 거냐를 먼저 대안을 제시를 해야 그럼 내란 재판부 안 해도 되죠. 근데 대안 없이 내란 재판부도 위헌이니까 하지 말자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오히려 사법부를 성역화하는 것이다.